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채권을 다르게 접근하면 조금 더 편해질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오늘 30년 미국채 그리고 미국채 covered call을 바탕으로 제가 배당 인사이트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가격 변동은 사실 무의미하다라고 보거든요. 큰 변동도 없고요. 금리가 빠질 것처럼 하다가 빠지지 않고 있고 26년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많으면 3번이고요. 적으면 한 번 정도 보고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해임 관련돼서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채권은 그야말로 고수의 영역이긴 하지만 또 다른 접근을 해보면은 또 방법이 있다라는 생각인데요. 금액은 크지 않지만 30년 국채 액티브입니다. 시가총액이 2조를 넘어섰거든요. 아무래도 기술주들 나스닥이나 우리가 좋아하는 종목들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배당주, 채권, 리츠 이런 것들은 사실 크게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채권에 장기 투자한다라는 것은 또 다른 매력이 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조 모은 그 인사이트 중에 하나는요. 기본적으로 20년 이상 미국 장기채입니다. 미국이 망하지 않으면 따박따박 이자를 준다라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안전자산에 대한 역할을 포트폴리오에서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채권이 많이 빠졌는데 무슨 안전자산입니까 하겠지만 뒤에 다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같이 조합하면 좋은 ETF. 사실은 반드시 같이 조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KODEX 30년 미국채 타겟 covered call입니다. 타겟 covered call이라고 하는 것은 타겟 목표 수익률을 정해놓거든요. 그래서 이 목표 수익률을 맞추기 위해서 옵션의 수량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좋을 때는 100% 수익을 다 수취하지는 못해도 시장이 빠지건 보합이건 안정적으로 배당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배당에 대한 그 폭은 변동하긴 합니다. 시가총액이 생각보다 커요. 채권에 대한 니즈가 분명히 있다라는 소리인데 이게 하나만 조합하게 되면은 이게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 20년 이상의 미국 장기채, 미국이 안 망하면 배당 나온다라는 의미이고요. covered call로 고배당까지도 같이 추구하는 그런 컨셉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대략적으로 느낌이 오실 텐데요. 장기 보유할 때 이 배당이 힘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안전자산 역할하고, 자, 이 두 가지 ETF를 같이 5대5로 조합하게 되면 자, 대략적으로 한 7% 이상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월로 지급받게 됩니다. 첫 번째 ACE30년 미국 국채 배당은 한 3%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서 30년 국채 covered call 같은 경우에는 현재 0.83, 83원 배당 주긴 하는데 현재 8,000원 정도의 시가로 나누게 되면은요, 대략적으로 한 12% 정도의 배당이 시가 배당률로 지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1년 수익률 의미 없고요. YTD 6개월 이런 수익률 의미 없습니다. 미국이 안 망하면요, 지금 쌀 때 사놓고 혹시나 더 빠진다 그러면 더 쌀 때 더 사놓으면은 나중에 오르면은 가격 차익 오르고요. 그러면서 시가 배당률도 싸게 사놨으니까 배당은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증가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다라는 거죠. 자, 가격 변동폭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거 뒤에 설명드릴 건데요. 내가 죽기 전에 미국이 안 망하면은 영구 배당이 나오는 그런 컨셉이다. 어떤 ETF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신다고 해서 100% 투자할 이유도 없고 그럴 의무도 없거든요. 적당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때 반드시 좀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몇 가지 인사이트들이 있거든요. 주식은 한 100년 투자하게 되면은 많은 책에도 그렇지만 무조건 오른다라는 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연평균 한 15% 정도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거고요. 채권은 금리가 200%, 300% 오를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많이 오르면 떨어진다, 회귀한다라는 그 습성을 알 필요가 있거든요. 자, 물론 이때 1980년도 때 오일 쇼크에다가 에너지 가격 막 오르고 물가 오르고 이러면서 금리가 15%에서 18%까지 막 올라갔던 시기 있었지만 그 이후로 연준이 안정적으로 이 금리를 관리하는 그 시기부터는 일반적으로 요 범위 안에서 지금 한 50년 동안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오르면 여기고요. 많이 떨어지면 여기입니다. 물론 100%는 아니지만 어쨌든 회귀하는 그런 습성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2, 3년 짧게 보면은요, 요게 힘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만 또 오르는 때가 분명히 존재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망하는 경우는요, 두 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미국의 디폴트, 채권은 결국에는 미국의 신용도를 담보로 돈을 빌리는 거잖아요. 디폴트 선언 못 갚겠다, 망하는 거죠. 두 번째는 또 이런 것들, 석유 파동이나 고용이 안 좋고 그러면서 인플레는 계속 누적되면서 경기 침체가 깊어질 때. 근데 물론 여기까지 오면요, 다른 자산은 안전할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비슷하게 움직일 건데 이제 기술주와 비교하고 그리고 같은 시간 같은 돈 가지고 왜 이걸 가져가 하면은 조금 곤란해질 수 있는데, 포트폴리오에서 배당 측면에서 한 축을 안전자산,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채권이 미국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 채권을 바탕으로 3%, 4% 혹은 12% 받으면서 5대 5로 같이 가져가면은 제가 보기엔 메리트 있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자, 어쨌든 채권의 그 가격 변동 요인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어려워요. 딱 봐도 벌써 숫자가 좀 이상합니다. 10년 미국채의 지금 시장 금리이거든요. 10년채를 사면 대략적으로 시장에서 한 4.2% 정도 주겠다라는 거고, 이 금리가 높다라는 것은 미국의 금리가 높을 때고요. 지금 좀 낮은 국면에 있는 건데 다시 반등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면 2021년입니다. 2021년부터 여기서부터 보시면 되는 건데요. 이게 방금 보여드렸던 시장 금리 예시예요. 얘 조금 옛날 겁니다. 얘는 채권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반대로 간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금리가 높아지면은 채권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뭐다? 채권 가격이 오르려면은 금리가 떨어져야 된다. 어쨌든 반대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드리면요. 예를 들면 이게 4.5% 금리를 주는 채권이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여기에요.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것 같아 그러면은 금리가 3%, 2% 떨어질 것 아니에요. 그러면 현재 있는 채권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금리가 떨어질 거면은 채권이 올라간다 라고 무조건 외우셔도 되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전면전을 선포하고 나섰습니다. EU 국가들한테요. 그린란드 뺏으려니까 EU가 가만히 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의 이제 그린란드 플레이 때문에 유럽이 보유하고 있는 8조 달러 규모의 채권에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안에 본문 내용은 이제 EU가 미국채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셀 아메리카 미국채를 팔 거다. 그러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 금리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니네 금리 다시 올라가고 갚아야 될 부채, 미국의 이제 부채가 늘 거야. 그러면 고용이 안 좋아지고 뭐 인플레이션이 다시 생기고 경기 걱정되면 이제 그만하라고 EU 국가들하고 트럼프가 전면 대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요 공급 측면에서 단기적으로 지금 또 시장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채권 가격은 빠지고 있는 거죠. 이제 트럼프 초대장을 단칼에 거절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도 가만히 있지 않죠. 프랑스산 와인에다가 200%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지금 1월 20일 9시에 또 기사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미국도 지금 재무장관 베센트 장관이 이제 국채 매각 같은 거 할 생각하지 마라, 잘못됐다, 까불지 마라, 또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안전자산의 역할도 하는 거고요, 채권이. 그러면서 또 미국채를 판다 그러니까 또 금리 올라가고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있다. 요런 이제 이슈들이 있는 건데, 참 얼마나 장기전으로 갈지는 감히 제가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뭐 일시적으로 가든지 일시적이지 않아도 뭐 상관없다라는 생각입니다. 미국이랑 유럽이랑 영원히 싸우진 않을 거니까. 중국하고 미국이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서로 이제 적당한 선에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데이터를 살펴보면은 최근에 나온 데이터인데, 미국채를 지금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 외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차이나가 다시 풀백했다는 소리인데, 최근에 이제 미국 채권을 중국이 많이 매도한다 그러면서 또 으름장을 놓고 서로 싸우는 그런 관계였거든요. 근데 보니까 다시 사상 최고치로 외국 국가들이 미국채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기사가 나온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합의하거나 아니면 국제시장이 흔들리면 다시 미국채 안전자산으로 다시 쏠릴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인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이 만날 건데요. 이제 EU 국가들하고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만날 건데, 다음 다보스 포럼입니다. 지금 보니까 1월 19일부터 23일까지거든요. 만날지 안 만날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만나서 잘 해결되면 좋은 거고요. 채권 가격이 다시 뭐 급반등은 모르겠지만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인 거고, 그 다음 이제 회담 일정은 이제 G7 정상회의가 또 마침 또 프랑스에서 열리네요. 26년 6월이다라고 합니다. 뒤에 몇 개 더 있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채권은 2조 그리고 1조 많은 분들이 보유할 만큼 또 그들만의 영역이 있고 많은 분들이 보유하시면서 스트레스 받는 대표적인 상품이기도 합니다만, 또 시장 빠질 때는 채권만 한 게 없어요. 금 이런 것들 있잖아요. 리츠. 그래서 커버드콜 같이 섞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장기적으로 미국이 안 망하면 이 두 개 조합하면 7%고요. 시장이 많이 오른다, 커버드콜 덜 오르잖아요. 그러면 이 본주가 가격 상승에 대해서 아쉬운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자의 영역이기도 하지만 보유할 자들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준비했거든요. 다양한 ETF를 장점을 부각시켜서 살펴보면은 나쁜 게 <laughs> 딱히 없어 보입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보유하시는 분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